네, 저는 추석을 보내기 위해서 지금 ITX를 타고 가려고 청량리에 도착을 했는데, 제가 사실 어떻게 지금 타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눈치껏 따라왔거든요. 그래서 맞는지 모르겠지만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반대편에 있다가 다행히 잘 찾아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apyeong, Gapyeong Station.
동현아, 갈 때 전 가져가.
전?
응.
아, 전 했어, 엄마?
그 전은 했지.
아, 그래?
가져가서 배워. 많지는 않으니까 한 번 먹을 거면 딱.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잘 도착했고 <laughs> 전 재밌게 보낼 예정입니다. 운동을 조금 살짝만, 턱걸이만 살짝. 소율이한테는 미안하지만 이거는 이제 소율이의 그네가 되고 저의 운동 도구도 되고.
다섯, 일곱. 안녕.
안녕.
삼촌 안녕.
자기 슬리퍼 신어 가자. 너도 슬리퍼 신어야겠다.
나 누구야? 짱쫀.
가자, 소율아.
꼬질꼬질 꼬질꼬질. 우소희 씨 오늘 하루 왼종일 밖에 있었더니 꼬질꼬질.
소율이 뱀.
저 빡치기.
<laughs> 삼촌.
자, 텐트를 한번 쭉 찍어라. 우리 이런 데도 가고. 안 돼. 발 올리고 가. 자, 자. 아유, 내리네. 내릴 거야?
안에 정리하고 자기가 이쪽에 아예 앉아. 소율이랑. 아, 여기 그거 없네. 이거밖에 없네. 아, 이거밖에 없네.
응.
아미고.
응?
아미고.
소율아. 소율아.
엄마.
이거 몇 개?
이거는 엄마 이야기야. 엄마다.
응?
띠.
네, 저는 지금 고기를 먹고 잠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빠지.
응?
아빠지.
알겠어, 알겠어. 아빠한테 가자.
엄마지.
엄마한테 가야지. 저는 소율이랑 산책을 하고 있어서 바람 좀 쐬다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즐거운 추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휴, 조명이 상당한데 이제 밤이 다 돼서 곧 있으면은 저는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정말 좀 오래간만에 즐겨보는 그런 시간이었고 집에 가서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내릴 거 없니?
난 없어. 네, 저는 이제 일정이 끝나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집에 들어가서 좀 쉬면서 지내야겠어요. <laughs> 네. 잘 보이려나? 아무튼 춘천은 되게 선선해서 날이 좋네요. 일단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볍게 운동을 몇 가지를 루트로 만들어서 한 10세트를 하고 나서 씻으려고 합니다. 오늘 먹은 만큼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가볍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씻고 왔습니다. 운동 대충 하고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하기 때문에 빨리 씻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제가 내일 아침 7시에 기상을 해야 되는 스케줄이기 때문에 조금 일찍 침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명절에 가족분들과 못 보냈던 시간들을 보내면서 행복한 그런 기억들, 추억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길면 길고 짧으면 짧았던 시간 동안 즐겁게 보내는 것 같고 내일도 역시나 즐겁게 보내면서 명절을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카메라는 여기까지 녹화를 해보도록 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
네, 지금 시간은 7시 56분입니다. 저는 후딱 씻고 왔고요. 목소리가 굉장히 잠겼네요. 네, 저는 지금 카페에 와서 소율이랑 그 다음에 가족들이랑 마실 커피를 사러 왔습니다. 이제 커피를 잠깐 마시고 저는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재밌는 시간을 보내다 가는 것 같네요.
배는 저거 하나 줘. 네. 거기 있는 딸기 건져주면 좋아하는데 추석에 할 거야. 진짜.
드럼 칠 수 있어요?
시작!
보여주세요. 쿵쿵쿵쿵 땅땅땅땅.
와. 발도 쿵쿵쿵 해야지. 발도 쿵쿵쿵. 와, 예. 아, 잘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7호차, 5호차, 6호차, 6호차, 7호차가 6호차, 7호차.
X 청춘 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님께서 즐겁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ITX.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도착해가지고 이제 얼른 걸어서 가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지금 비가 오지 않는 시간이어서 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지금 굉장히 흐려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한적하고, 아이고 멀다. 멀어 멀어. 그 ITX 타고 또 지하철 타고 이런 거를 이제 이어서 해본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통카드를 언제 찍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 초과 시간을 지나는 바람에 정산 처리하고 나오게 됐습니다. 너무 헷갈려. 오늘 또 일찍 올라오게 된 이유는 ITX가 지금 50%밖에 그 좌석을 열지를 않아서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에는 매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으로 잡았고, 그리고 제가 곡 작업을 빨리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일찍 올라왔습니다. 아, 덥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브이로그를 찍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정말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찍고 그런 거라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종종 브이로그와 또 새로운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추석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틴탑 창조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